第三轮是来自哈萨克斯坦的十六号选手以及来自韩国的十八号选手比赛。
정원아 더럽게 해야 돼 더럽게. 야 처음에 처음에 들어올 때 조심해. 처음에 고개 돌리지 말고. 야 처음부터 세게 때려. 대지 마. 그렇지 대지 마. 거리 주지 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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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거리 주지 마. 거리 주지 마. 거리 주지 마. 오케이 들어가. 너 하단 잡아 하단. 하단 잡아 하단. 뼈만 노려 뼈만 뼈만. 그렇지 뼈. 배 노리지 마. 뼈만 뼈만.
뼈, 뼈, 갈비뼈!
뼈만 노려. 안다리 좋아 들어갔어.
갈비뼈! 안다리!
좋아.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좋아. 그렇지. 안다리 잡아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들어갔어. 안다리 잡아. 당황하지 마. 안다리 그렇지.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잡아. 계속 좋아. 어. 계속 들어가. 거기 계속 계속.
안다리, 안다리!
어, 들어갔어. 밀리지 마 밀리지 마. 계속 계속.
안다리, 안다리!
거리지 마. 안다리 계속.
붙어, 붙어!
거칠게.
붙어!
거칠게. 그렇지 들어갔어.
붙어, 붙어, 붙어!
들어갔다 들어갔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거리 주지 마 거리 주지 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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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1분!
거리 주지 마 거리 주지 마. 1분.
1분!
거리 주지 마. 괜찮아 지금까지 네가 안다리.
거리, 거리, 거리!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거기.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오케이.
피한다, 안다리 피한다, 안다리 피한다!
안다리 안다리 잡아.
안다리 피한다!
한 번 더. 그렇지. 거리 주지 마. 밀어 밀어 밀어. 지금부터 들어가. 정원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지금부터 들어가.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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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아 안다리 안다리 그렇지.
안다리! 30초!
10초 10초. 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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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리. 아이.
30초!
안다리.
으쌰!
안다리 안다리 좋아. 네가 괜찮아 오케이 안다리 좋아 좋아.
으쌰! 으쌰!
들어가 더 더 더 더 더 더. 몰아 몰아 몰아. 그렇지.
10초!
몰아 10초 또 또.
10초! 10초!
들어가 들어가. 여기서
으쌰! 10초!
세게.
안다리!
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정원아 똑같이 한 번만 더 해. 밀리면 안 돼. 네가 지금 안다리만 잡아줘 알았지? 정원아 안다리 잡아. 거리 안 주면 무조건 이긴다. 정원아 거리만 안 주면 돼. 지금처럼. 그렇지 그렇지. 붙어 붙어 때려. 들어가 들어가.
继续增加两分钟。
그렇지. 또 잡아.
더 잡아.
거리, 거리!
주먹, 주먹.
안다리!
하지 말고 계속 때려, 임마.
안다리!
더 때려.
펀치!
진짜 거리 주고 시간 주면 안 돼.
펀치!
야, 틈 주지 말고 들어가. 틈 주지 말고. 정환아, 틈 주지 마.
来，负 责亚洲杯检录的工作人员过来一位。
틈 주지 마. 틈 주지 마.
안다리! 거리, 거리!
야, 지금 거리 밀려나잖아. 거리 주지 마. 거리, 거리 들어가.
거리, 거리!
안다리 잡아. 안다리. 그렇지. 안다리 잡아. 안다리.
30초!
잡아. 그렇지.
30초!
잡아. 또, 또.
아이씨!
힘 줘. 힘 줘. 들어가. 들어가. 안다리 잡아. 안다리. 정환아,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거리 주지 마. 이럴 때 거리 주면 안 돼.
10초!
밸런스 잡고, 중심 잡아. 자, 들어가, 들어가. 계속 쳐.
10초!
들어가, 들어가. 거리 주지 마. 거리 주지 마. 니, 기- 야, 무릎 한번 날라서 쳐. 무릎.
10초!
넘어져, 시간 벌어.
무릎! 무릎!
쳐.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시간 벌어, 시간 벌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거의 다 왔다!
뼈 노려, 뼈, 뼈. 그렇지. 뼈 노려. 정환아, 옆구리 뼈 노려.
옆구리, 옆구리!
뼈, 뼈. 그렇지. 뼈.
갈비뼈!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뼈, 뼈, 뼈. 뒷다리 잡아. 안다리 한 번 더 넣어. 정환아, 안다리 한 번 더 넣어. 더, 더, 안다리 한 번 잡아. 잡아, 지금, 지금. 지금. 아야. 그렇지.
안다리, 안다리!
야, 속이고 한번 쓸어.
아이씨!
한번 쓸어. 야, 다리 한번 집어넣으면서 쓸어. 쓸어, 쓸어, 차기. 거리 주지 마, 거리 주지 마. 거리 주지 마, 거리.
붙어, 붙어, 붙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제부터 들어가야 돼, 너.
밀어붙여, 밀어붙여!
들어가.
밀어붙여!
들어가야 돼, 정환아. 아까처럼 들어가. 들어가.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들어가. 힘내, 힘내, 힘내. 힘내, 힘내, 힘내. 그렇지, 힘내. 밀지 마, 힘내, 임마. 호흡 빨리 하고, 호흡 빨리 하고. 정환아, 지금 밀린다. 정환아, 지금 밀리면 끝이야. 괜찮아, 괜찮아. 정환아. 좋아, 좋아. 오케이?
어셔!
The winner is white, number 16, Азамат Такенов, Kazakhstan.
好，本轮由哈萨克斯坦的十六号选手胜出。
Next fight, white, number 19, Mongolia.